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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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바빠 죽겠는데 왜 계속 만나자고 난리야?
야, 대박이야.
뭔데?
나 점 보러 간다고 했잖아.
갔다 왔어 벌써?
그 집 대박용해.
왜 다 맞춰?
거기에 들어가자마자 그 점쟁이가 내 얼굴을 보고 내 속옷 색깔도 맞추더라니까?
어. 아, 진짜로?
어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아, 그냥 우연이겠지.
아, 네.
씨.
우연이 아니라 내가 사는 동네, 우리 가족 몇 명인지 다 맞췄어. 대박이야. 나 지금 소름 또 돋았어.
와, 완전 용하네. 야, 그래서 뭐 너 결혼 언제 한다는데?
나 결혼 못한대.
에? 결혼 왜 못해?
몰라, 뭐 이름을 바꿔야 내가 결혼도 하고 돈도 엄청 많이 번대.
이름을 바꾸래?
어, 아, 뭐 이름을 바꾸래.
아, 그래? 그럼 야, 잘 됐네. 이참에 그러면 너 고이쁨으로 이름 바꿔.
고이쁨으로 바꾸라고? 뭐
<laughs> 이쁨, 이뻐져라, 이뻐져라 이러면 고이쁨으로 바꾸면 좋아.
야, 뭐 놀림 받을 일 있냐고.
아, 무슨 놀리는 거야. 그냥 이쁘다는 거지.
아니다. 그냥 차라리 어떻게 보면 고이쁨이 나을 수도 있어.
아, 거기서 뭐 정해준 이름이 있는 거야? 순자, 국자, 꽃분이, 꽃자 막 이런 거야?
아니, 차라리 그게 나아.
그러면 너 뭔데?
아니, 이름 끝글자에 년을 넣어야 된대.
아, 련?
어.
그럼 뭐 토련, 수련, 뭐 목련 이렇게 약간 꽃 이름 야 괜찮네.
그동안 리언이 아니라 년.
련?
년을 넣으래, 년.
년?
년을 넣으래.
년? 년? 야, 씨, 사람 이름에 년을 어떻게 넣어?
어. 아, 그니까.
<laughs> 야, 씨, 야, 이건 무슨 다 뭘 넣어도 욕 같을 것 같은데?
그니까 내가 생각을 해봤다? 그 끝글자에 년을 다 넣어봤어.
<laughs>
뭘 갖다 붙여도 다 이상해.
이쁜 거를 넣어도 이쁜 년.
그니까.
귀엽다고 해도 귀여운 년.
내가 생각해본 거 한번 말해볼게.
어.
2년, 저년, 그년, 요년, 언년. 이게 말이 되니? 웃을 때가 아니야, 효동아.
<laughs>
너 웃음이 나오지, 지금.
뭐라고? 한 번만 다시 얘기해. 나 웃느라고 못 들어서 뭐라고?
야, 이년아. 한 번 더 얘기하라고?
<laughs> 왜 네 이름을.
한 번 얘기할 때 잘 들어, 이년아.
<laughs> 왜 나한테 하를 해? 아, 뭐, 그러니까 무슨 이름 생각했다고?
2년, 저년, 그년, 요년, 언년.
잼잼. 너 있는 이름에다가 끝에다 년을 붙여. 뭐 그런 걸 신경 쓰지 말고.
내 이름에다가 은년이?
응.
고은년?
괜찮은데?
고은년. 뭔가 칭찬 같으면서도 욕 같네? 곱다고 칭찬하는데 갑자기 연이 나오니까?
아, 이건 어쩔 수가 없어.
아, 어떡해.
와, 이거 진짜, 야, 이거 진짜. 아니, 또 갖다 붙이니까 그러네. 나도 좀 생각을 해볼게.
그래.
근데 너 약간 옛날부터 막 어려지고 싶다고 맨날 그랬잖아.
응. 어, 나 진짜 어려지고 싶어.
그럼 그거 어때?
뭐.
소년.
야, 나 여자야.
아, 여자지. 그럼 남녀노소 어울리는 이 이름 어때?
뭐.
청소년.
청소년?
어.
고청소년? 네 이름 아니라고 뭐 고청소년? 장난치냐? 이름 갖다가?
아, 고를 붙여야 되는구나.
지금 나이가 몇 갠데 무슨 청소년이야.
고학년. <laughs> 야, 이름 이거 한 단어 갖고 완전 착착 붙는데? 고학년.
고학년? 장난아니냐고. 고학년이 뭐야 이름이. 아, 잘 생각해봐봐.
아, 뭐가 있지? 뜻도 좋게.
응.
말년에 잘 풀리라고 말년 어때?
응. 아, 이말년 있잖아. 나 이름 겹치고 그런 거 싫어해.
아, 이말년이랑 고말년이랑
아, 어쨌든 말년이란 이름이 있으면 싫어. 뭘 말년이지. 지금부터 잘 돼야지.
근데 네가 지금 초년은 아니잖아. 초년은 지났잖아.
아니지. 응.
그럼 중년은 어때?
고중년. 어? 아이씨, 뭔가 아저씨 같지 않냐? 고중년 하니까? 뭔가 욕 같진 않은데 아저씨 같아.
년으로 바꿀 거야, 이름을?
아, 바꿀 거라고.
바꾼다고?
어.
아이씨, 뭐 어떻게 바꿔, 년으로 사람 이름을.
그게 아니라 이 집에서 전 보고 이름 바꾼 사람이 다 잘 됐어, 내 주변에.
뭐였는데, 걔네 이름이?
걔 천년이 만년이로 바꿨지. 아, 진짜야. 김천년 박만년으로 바꾸고 애들이 갑자기 결혼하고 아파트 사고 차 바꾸고 대박 났어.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안 바꿀 수가 없다니까.
아니, 사람 이름이 천년이 만년이라고? 잘 됐다고, 근데?
잘 됐어.
이름 바꾸고 잘 되고 막 이런 거 나도 그런 느낌 그 주변에서 있었어.
맞지? 그런 거 있잖아, 왜.
아니, 그거 있잖아. 나는 언니가 눈 밑에다가 점을 찍으면은 남자가 막 꼬인다 막 이런 게 있대.
어. 어. 아, 진짜?
그래서 그 언니가 여기다가 문신을 박았거든?
응. 응.
박자마자 남자 결혼해서.
봐. 그런 게 있다니까. 근데 뭐 눈 밑에 뭐 어디다가 하면?
이게 있는 것 같아. 관상학적으로 왼쪽 눈 밑에다가 점을 찍으면 남자가 꼬인대.
어. 알면 좀 해라, 너도. 눈 밑에 점을 찍어봐.
너나 찍어, 너나.
나는 안 찍으려고 이름 바꾸려고 하잖아. 알면 좀 찍으세요. 이름을 바꾸든 너도 효년으로 바꾸든가.
아, 왜 또 나한테 그러냐. 잼잼. 호적에만 그 이름을 올리고 너 이름 쓰면 안 돼?
내가 그러려고 했거든? 근데 사람들이 내 이름을 많이 불러주면 줄수록 좋은 일이 많이 생긴대.
아, 사람들이 또 이름을 많이 불러야 되는데?
어. 그런 거 있잖아. 또 못해.
사람들이 뭔가 많이 부르는 이름이 뭐 있지? 야, 그럼 그거 하면 되겠네.
뭐.
그년.
그냥?
아니, 왜 여자들 이렇게 막 모임 다 많이 만나고 이러면 그년 그년 하잖아. 다 그렇게 하잖아.
여자들이 만나면 그년 그년해? 넌 대체 무슨 모임을 나가는 거야?
아니, 왜 개 모임 나가면 그년이 또 내 개똥도 이거 날랐어. 그년 잡으러 가자, 그년 잡으러 가자. 막 이렇게 하잖아. 너 몰라?
그래서 그년으로 하라고?
여자들 100% 한 번씩은 다 부른다니까.
야, 그년 너무 욕 같잖아. 안 된다고.
그런가? 그거만큼 잘 불리는 이름이 없는데.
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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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.
야, 근데 내가 봤을 때 년은 어떤 걸 붙여놔도 좀 약간 욕 같거든?
그치.
그냥 아예 그럼 아무것도 붙이지 말고 그냥 년만 써.
어.
그럼 년아, 련아 이러면 되잖아.
년? 아, 연아, 연아?
응.
그러면 나는 고년? 아주 고년이 아주 그냥, 어? 그 여우 같은 고년, 아주 고년을 아주 그냥. 이것도 욕 같은데?
왜 성이 하필 또 고씨야?
그니까 내 성도 문제다, 야. 그럴싸한 거 없나? 아이씨.
그럴싸한 거? 야, 그럼 왕년 어때? 뭔가 잘 나가는 느낌 있잖아.
잘 나가는 왕년, 왕년이.
아, 내가 왕년에 말이야. 막 이런 느낌.
땡땡. 그러니까 약간 고급져 보이면서도 욕 같지 않은 그런 거 있잖아.
상년 어때?
상년?
쌍 말고 상.
상? 상년, 샹년. 뭔가 그것도 욕 같은데?
아니야, 너 성을 붙여봐.
고상년?
뭔가 고상해 보이지 않아? 고급지고?
고상년. 그러니까 뭔가 이것도 칭찬 같아. 근데 연을 붙이니까 고상해서 욕하는 느낌? 고상년. 아이씨, 어떡해.
아씨, 이것도 아니야? 그러면은 촌년, 풍년, 1주년, 비행청소년?
아.
장난해?
아이, 그 뭐, 어떡하라는 거야. 이것도 싫다, 저것도 싫다.
아, 몰라. 한 뭐 500년 생각하면 뭐 나오겠지. 괜찮은 이름.
됐다. 이거다.
맞아? 뭐.
한 500년. 야, 뭔가 느낌 있다.
한 500년?
뭔가 롱런할 것 같고, 인생이. 고상해 보이고, 인자해 보이고, 한 500년 느낌?
생각을 해봐. 내가 한 500년을 개명을 했어.
어.
소개팅을 나갔어.
어.
나가서 안녕하세요. 고한 500년입니다. 이러면 남자들이 좋아하겠냐? 다 도망가겠다.
아니, 은영아. 야야, 저 한 500년아.
아, 참.
이름 바꿀 시간에 내가 봤을 땐, 저 압구정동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보는 건 어때?
어. 응. 그게 무슨 말이야?
그 압구정에 뭐가 유명해?
어. 성형외과?
그치? 그 의사 선생님 만나서.
아, 뭐라는 거야, 진짜.
아니, 그러니까 그 이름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.
아, 이름 바꾸면 된다고 했다고.
그러니까 싹 갈아엎으란 소리야, 내가 봤을 때. 그게 더 빠르다니까?
와.
싹 갈아엎어, 너 그냥. 우리나라 뭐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 어디 가신 거야? 여기 공사판 잔뜩 깔아놓고?
아이.
아니, 진짜 공사할 때 한두 군데 아니라니까.
너 말은 지금 내가 이름이 문제가 아니라 얼굴이 문제다?
알면 좀 고쳐라.
진짜 안 고친다고.
<laughs> 진짜. 아니, 진짜로 고쳐야 된다니까.
나 이쁘다고.
미쳤냐, 너 진짜로?
나 이 정도 이쁜 거 아니야?
뭐래? 뭐 귀신 들렸어. 갑자기 점집 갔다 와서 귀신 들린 거 아니냐고.
뭐 점집에서 귀신이 네 이름 뭘로 바꾸지?
아니, 한 500년아. 한 500년.
커피, 커년이, 피년이, 마스크, 마년이, 스년이, 크년이. 뭘 갖다 붙여 다 이상하네.
아니, 그년이 맞다니까.
아이, 조용히 해.
그년이!
아, 너 방해하지 마. 가만히 조용하고 있어봐. 점년이로 할까?
야, 점년이 야, 괜찮다.
고점년? 야, 수년이 어때? 고수년.
고수년?
어.
너 고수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 고수년 해야겠다.
괜찮네.
고수년. 좋다.